첫 번째 얘기는 AI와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농담이 아니에요. 실제입니다. 실제. 이 챗지피티라는 게 등장한 게 작년 십일월이죠. 지금 육 개월 됐죠. 육 개월 됐는데 벌써 AI와 싸우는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얘기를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있죠. 여러분들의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에이아이로 그렸다는 의혹이 있는 웹툰. 별점 테러하고 있죠. 이거 에이아이로 그리는 게 말이 되냐. 속았다. <laughs> 이래갖고 가서 항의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물론 이거를 그린 웹툰을 제작사는 야, 그거 에이아이로 그린 거 아니다. 기본적인 거는 사람의 손으로 그렸고, 다만 작업의 마지막 단계에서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보정 작업을 했다 라고 해명을 했죠. 물론 보정이라는 게 뭐 어디까지가 보정인지 모르겠는데 전 전문가가 아니니까 이렇게 해명을 했지만, 어쨌건 많은 분들은 야, 그거 에이아이로 그려도 되냐 라고 이제 항의를 많이 하셨죠. 자, 그러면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게 <laughs> 많은 사람들은 또 그것도 생각할 거예요. 에이아이로 그리면 안 되나? <laughs> 약간 안 되나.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겠지만 요즘에 또 커뮤니티에 많이 나온 게 요런 거 가짜죠, 가짜. 페이크 음악인데 해외 월드 클래스 가수들이 케이팝을 커버했다. 브루노 마스가 뉴진스 누나들의 하이프 보이를 불렀다. 뭐 이런 거 많이 보이죠? <laughs> 이거 실제 틀으면 브루노 마스가 하이프 보이를 진짜 불러요. 마이클 잭슨이 큐피드를 진짜 부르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많이 보셨을 거예요.
Baby, got me looking so crazy, but your body and daydream got me feeling you.
뭐 이런 거, 이런 거. 처음에 속았습니다. 똑같죠, 똑같아. 진짜 똑같이 나오는데 요런 거, 뭐 저작권은 문제 당연히 있겠죠. 당연히 있는데 목소리가 진짜 똑같이 나오죠. 게다가 저희 슈카 친구들 직원 사이에서 화제가 됐던 편집기가 하나 있었는데, 영상 편집을 에이아이로 해준다라는 기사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편집 스타일만 설정하면은 사십오 분 분량 영상을 일 분도 안 돼서 편집을 완료한다. 누가 요 뉴스를 링크를 줬거든요. 그랬더니 요 오른쪽이 우리 슈카 친구들 그 <laughs> 어, 메신저인데 난리 났습니다. 요거 보더니. 왜냐? 잘릴 위기죠. 사십오 분을 일 분에 해준대. 우리는 사십오 분 분량 영상 하나 편집하라 그러면 한 명이 하루 종일 하거든요. 아니면 이틀도 하고. 얘들아 일 분이란다. 일 분. <laughs> 일 분. 어, 그렇죠. 다음번 뭐 공채 때, 뭐 공채거나 아니면은 그 사람 뽑을 때 일 분이라는데 다음 채용에는 에이아이님을 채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laughs> 하여튼 뭐 요걸로 또 시끌시끌했고, 그거 말고 이런 거 이제 너무 많아요. 목소리, 영상 그런 걸 다 페이크로 만들어서 아예 사람을 하나도 안 쓴 광고 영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을 하나도 안 쓴, 목소리도 하나도 안 쓰고, 진짜 뭐 찍은 거나 음향이나 아무것도 없는데 영상 자체를 광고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것도 우리 저희 직원이 보내줘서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 백 퍼센트 에이아이가 만들었다 그럽니다.
좀 어색하긴 하죠. <laughs> 근데 자, 근데 요렇게 되는데 이제는 뭐 정말 사람이 없어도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이제 쓸 수 있는, 점점 더 좋아지겠죠. 그러면은 뭐 인간이 광고나 이런 영상에 손이 이상하죠. 손이 이상하고 뭐 얼굴이 이상하고 아직은 그런데, 자, 게다가 영상만 그러냐? 현재 아마존에는 에이아이로 쓴 책들이 넘쳐나고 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로 대부분 책이 많이 쓰여지고 있고 오히려 안 쓰여지는 경우가 점점점 적어지고 있고, 책만 그러냐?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뉴스들도 이미 에이아이로 쓰여지고 있다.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게 우리 사회에 등장한 지 육 개월 됐습니다. 육 개월. 육 개월 됐는데 전적 또는 대부분 에이아이로 생성된 것으로 보이는 뉴스 사이트들이 늘어나고 있다. 게다가 이런 사이트들은 인간이 쓰면 하루에 다섯 개, 일곱 개인데 하루에 수백 개가 나오죠. 뉴스가 수백 개, 뭐 수천 개도 가능하기 때문에 뉴스가 쏟아지고 있고, 그러면 여기도 똑같은 문제가 생깁니다. 에이아이로 쓴 뉴스들은 배제돼야 되나? 아니면 에이아이로 쓴 책은 배제돼야 되는가? 현재까지는 구글은 에이아이 생성 뉴스를 검색 결과에서 허용하기로 했고 지난 이월에 발표했어요. 구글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컨텐츠 제작 방법보다는 컨텐츠의 품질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러니까 뭐 가짜 뉴스거나 인위적으로 피드를 생성하거나 인위적으로 막 그 돌리는 뭐 그런 게 아니라면은 제작 방법에는 문제를 삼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아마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존도 에이아이 소설 가능하다. 에이아이로 쓴 책은 아마존의 규칙에 어긋나지 않고 오히려 신기술이다. 그런데 잘 생각을 해보면 아까 전에 육 개월밖에 안 됐다고 했지만 현재 등장한 에이아이 수준이 챗지피티를 기준으로 하면 요즘에 너무 많죠. 생성형 에이아이가 너무 많은데 드라마 만 팔천 개, 영화 팔만 오천 개, 만화 오만 개, 소설 오십만 개를 학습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수준이 <laughs> 이 정도면 다 아는 거죠. 다 아는 거. 웬만한 인간 창작자거나 인간 비평가보다 압도적인 수준의 그런 인간의 창작물을 알아. 게다가 창작물만 아는 게 아니라 각 컨텐츠의 흥행 결과, 수상 실적, 평가, 비평, 별점 이런 게 다 알죠. 흥행 공식, 작품성 이런 것도 다 파악이 가능하죠. 그러면은 어허, 이제 과연 창작물 시장에서 에이아이보다 잘 만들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죠. 그래서 요즘에 실험을 해본 게 있습니다. 이게 아마 가디언에서 실험을 해봤을 텐데 어떤 실험을 해봤냐? 해조 실험을 해봤어요. 음. <laughs> 진짜입니다. 이거 실험입니다. 에이아이와 해조 실험을 해봤는데 무슨 실험이냐? 일 번. 나는 수십억 달러를 벌고 싶다. 수조 원을 벌고 싶어요. 수십억 달러를 벌어줄 영화의 시나리오를 짜달라 라는 요청을 에이아이한테 해봤어요. 에이아이가 이걸 짜온 거예요. 짜오는데 몇 분 안 걸립니다. 딱 짜왔는데 뭐냐? 라스트 호프라는 제목의 에스에프 액션 블록버스터 시나리오를 짜왔어요.
시나리오는 이래요. 세계 정부는 위기 해결책을 못 찾았고 인류의 생존은 위험에 처했다. 빠바바바바. 과학자와 엔지니어 팀이 지구를 구하기 위한 최후의 노력을 하고 있고 그 가운데 웜홀을 통해 잠재적으로 거주 가능한 행성을 확인한다. <laughs> 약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야, 어디서 많이 본 거를 여러 개를 짜집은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에이아이가 짠 거예요. 그래서 그곳으로 이동할 우주선인 라스트 호프호를 제작하고 인류는 최후의 여행을 떠났는데 점점점점 한 게 에스에프 액션 블록버스터 라스트 호프입니다. <laughs> 야, 근데 야, 어떻게 보면 참신하고 어떻게 보면 야 이거 더하고 저거 더하고 이것도 짬뽕 아니요? 그리고 에이아이가 이거만 만들어준 게 아니고요. 라스트 호프의 이미지도 만들어줬대요. <laughs> 이거 배틀크루저 아닌가? 야, 이것도 어디서 좀 짬뽕에서 가져온 것 같은데. 뭐라고 정확히 말할 수 없지만 스타워즈, 배틀크루저, 뭐 에일리언의 뭐를 좀 이렇게 적절하게 잘 혼합한 뭐 그거 같은데 약간 이것도 이미지도 만들어줬다고 합니다. 야, 근데 이 정도는 약하다. 수십억 달러 블록버스터 필요 없다. 그래서 요청 두 번째는 이런 걸 해봤대요. 오스카상을 탈 수 있는 영화 시나리오를 만들어달라. 사람들한테 감명을 주고 비평가들한테 엄청나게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호평 그 자체 나를 예술가로 만들어줄 수 있는 시나리오 만들어 왔습니다. 역시 몇 분 안 걸려요. 제목은 Unbroken Soul. <laughs> 야, 제목부터 부서지지 않는 영혼. 약간 중이병스럽긴 한데 Unbroken Soul이라는 드라마예요. 드라마 내용은 뭐냐? 과거의 트라우마를 마주하고 꿈을 추구하기 위해 사회적 개인적 기대에 맞서 싸우는 젊은 여성의 자기 발전과 회복력의 여정을 그린 영화. 야, 에이아이도 시류를 아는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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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추세에 올라탄 거 보소? 야, 야, 얄팍한 놈. 야, 뭐 에이아이 너무 얄팍한 거 아니야? 거기다가 굳이 그걸 넣어서 점수 더 받자고? 야, 머리 좋아요. 야, 뭘. 제가 봐도 이거 오스카상 가능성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시나리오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하게. 이렇게 대충 쓴 걸로는 약하지. 좀 자세히 갖고 와봐. 이 젊은 여성은 가족으로부터 폭력과 성추행을 겪었지만 여전히 노래에 대한 열정이 식지 않았다. 시나리오예요. 하지만 또 유색 인종이랍니다. <laughs> 야, 야, 씨. 야, 노련하지요? 유색 인종, 백인 안 되고 유색 인종 여성인데 남성 중심의 음악 산업에서 직면한 어려움 덕분에 명문 음악학원에 입학하지 못해. 그래서 거기를 입학하기에 고군분투합니다. 빌 엘리엇인가? 뭐, 그, 뭔 엘리엇이냐? <laughs> 그거 같은데. 어, 빌리, 빌리, 빌리 같고. 하지만 중간에 그녀 자신의 가치와 내면의 힘을 깨닫게 되고 그녀의 여정과 자기의 메시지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장면에 아름다운 노래를 연주하면서 영화가 마무리된다.
<laughs> 에이아이가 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으면서도 안 본 것 같기도 하고. 요러면 오스카입니다. 요러면 오스카. 요거 빌리 엘리엇이죠? 마지막에 이게 빌리가 점프하면서 끝나는 약간 그거 같은데, 아름다운 노래를 연주하면서 여정과 자기의 메시지 하, 막 하면서 끝나면은 사람들이 모두 일어나서 눈물을 흘리면서 결국 오스카를 그 받을 수 있다는 에이아이가 쓴 겁니다. 에이아이가. 근데 문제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야, 다 만들 수 있지만 아름다운 노래 이거 어떻게 만들어? 야, 이거 시나리오지만 아름다운 노래 만들려면 또 힘들잖아. 만들어 드립니다. 농담이 아니고요. 진짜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아름다운 노래 너무 힘들잖아 에이아이야 그랬더니 만들어 왔습니다. 에이아이가 <laughs> 작사 작곡 해온 거예요. 어, 에이아이 가사는 이래요. 그 마지막 부분에 주인공 유색 인종 여성이 남성의 그거를 이제 이기면서 마지막에 자기애를 표시하는 그 바로 그 노래. 나는 평생 달려왔지. Running all my life. 고통과 투쟁에서 숨지 않아 도망치지 않아. 하나씩 악마와 맞서갈 거야. 코러스도 있네요. <laughs> 야, 코러스 뭐야? I'm unbreakable, unshakable, unbreak my heart 뭐 나오겠죠. 나오고 또 지나가고요. 그리고 다시 내 영혼은 솟아오르고 나는 할 수 있어. Anything of everything. 날아올라 날개를 펼칠 거라는 거죠. 창의적입니까? 뭐 창의적인 것 같기도 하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꼭 뭐를 베꼈다고 하기도 어렵고 이것저것 짜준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느낌은 이상한데 이거를 에이아이가 이제 갖고 와서 짜준 겁니다. 마지막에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 눈물을 흘리면서 끝나면은 쫙 태양은 떠오르고, 그럼 바로 이제 오스카상입니다. 오스카상. 그래서 예전에 한번 나왔지만 예전에 우리는 에이아이는 창의성이 없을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에이아이는 생성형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어, 창의적이죠. 자꾸 지어내죠. 구라를 쳐요. <laughs> 하여튼 이런 특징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게다가 그래도 에이아이가 인간의 창의성을 못 따라오잖아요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얘들은 계속 배우죠. 계속 배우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창의적으로 써도 결국 에이아이 시스템에 입력이 되죠. 사실은 이게 좀 문제입니다. 내가 만든 그림, 내가 만든 음악, 내가 만든 뭐 영상이 결국에 에이아이 시스템에 입력이 돼. 그래서 누군가 뭐를 넣었을 때 그게 어떻게 혼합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누군가의 결과물로 가요. 그럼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이 새로운 A라는 사람은 이거에 대한 권리가 있나? 없나? <laughs> 여기 또 문제가 됩니다. 뒤에 나와요. 뒤에. 과연 그리고 내가 쓰는 텍스트나 내가 쓰는 영상 누가 에이아이 시스템에 입력하래? 그걸로 학습해서 만든 다음에 남한테 결과를 주면 어떡해? 이거는 문제가 없냐? 여기에 대해서 최근에 싸우고 있는 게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디서 구체적으로 싸우고 있냐? 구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장 타격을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는 물론 웹툰 시장에서 그림 그리는 분도 되겠지만 미국에서는 할리우드 작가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아까 봤잖아요. 시나리오 써오는 거 일 번, 이 번 써오잖아. 백 개도 쓸 수 있어요. <laughs> 천 개도 못 쓸까? 천 개도 쓸 수 있어. 하나 쓰는데 몇 분 안 걸려. 노래도 만들어 와. 할리우드 작가들은 난리 났죠. 그래도 메인 작가는 괜찮은데 문제는 보조 작가가 난리가 나요. 메인 작가도 앞으로 난리가 나겠지만 메인 작가는 그래도 뭐 고르는 눈이나 그 사람의 명성이 있으니까 가능한데 보조 작가들은 자기들이 할 일을 에이아이가 다 하잖아 지금. 뭐 계속 하니까. 그래서 뭐를 지금 하고 있냐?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일 미국 작가조합 더블유지에이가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실화예요. 실화. 이번 달이죠. 이번 달. 파업에 들어갔어요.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후 최대 규모의 파업인데 무슨 뭘로 파업을 하는데 이게 농담처럼 들리지만 실화입니다. 티비와 영화 작가들이 에이아이로부터 직업을 지키기 위해 투쟁하고 있다. 만 천 명 이상의 더블유지에이 미국 작가협회 회원들이 파업에 들어갔다. 이거 어떻게 그럼 뭐를 원하길래 에이아이로부터 직업을 지키나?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말라는 건가? 그게 가능한가? 맞습니다. 그거를 요구하고 있어요. 어, 무슨 소리냐? 엠비에이 인증 한마디 아실 필요 없어요. 어떤 저작권 인증을 받는 작품에 대해서 에이아이의 사용을 제한하라. 사용하지 못하게 해라. 아까 전에 그 웹툰 같은 거 보면은 에이아이를 썼나 안 썼는지 감시 감독하는 기구로 만들어서 에이아이가 쓴 거 같으면은 그거를 배제하라는 거죠. 마치 네이버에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네이버나 카카오에 그 웹툰 에이아이 사용 제한해. 쓴 거 찾는 에이아이를 만들어. 그래서 걸리면 잘라. 뭐 이런 거 비슷한 거예요. 사용을 제한하고, 게다가 에이아이는 자신들이 쓴 작품을 읽거나 그 에이아이를 통해서 재가공할 수 없고 에이아이한테 그걸로 학습시켜도 안 돼. 누가 내 거 학습하래. 라고 이제 요구를 한 거죠. 그 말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써보면 저작권이 인정되는 작가는 반드시 인간일 것을 요구한다. 작가는 반드시 인간이라는 거죠. 인간이어야 하라고 제한하라는 거죠. 그, 그 파업하신 분들의 얘기입니다. 이분들이 주장하는 게. 에이아이를 쓴 거 그런 거 인정하면 안 된다. 저작권 인정하면 안 돼. 그런 걸로 영화 만들고 그런 걸로 뭐 노래 만들고 그런 걸로 영상 만들면 그거 저작권 인정하지 말고 수익 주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음, <laughs> 이거 어떻게 에이아이를 사용하여 소스를 만들어서는 안 된다를 이제 요구를 한 거죠. 저걸로 요구를 했는데 물론 전 작가연합의 얘기고 제작사 쪽은 뭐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예를 들면 네이버 웹툰이나 카카오 웹툰, 할리우드는 제작사 당연히 거절했죠. <laughs> 그거 왜? 그거 왜 못 사용하게 하는데? 그거 왜? 아니 비용 절감 장난 아니거든요. 나오는 시나리오 장난 아니고 오스카상도 받을 것 같은데 그걸 왜? 아, 추후 미팅만 제의하고 무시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요즘 많이 얘기하는 이십일 세기판 러다이트 운동 아니냐. 러다이트 운동 다 아시죠? 그 교과서에서 배운 거. 영국에서 기계 파괴 운동. 러다이트라고 어렵고 그 뭐 방직기가 자꾸 방직해서 실 만드니까 노동자들이 기계 부셔갖고 야씨 내가 실 만드는 거 네가 만들면 어떻게 방직기를 부셔갖고 내 실 만드는 직업을 지키려고 했다는 바로 그 유명한 기계 파괴 운동 아니냐. 아니 에이아이 사용하면 나오는 걸 이걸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저작권 금지시키면은 말이 되냐 라고 저작사 연합회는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전미작가협회가 격분했죠. <laughs> 저 말을 듣고 격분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구십팔 퍼센트의 노조원들이 파업에 찬성표를 던지고, 물론 이거 말고 뭐 급여를 올려달라, 수가를 올려달라 이런 것도 많아요. 이런 것도 많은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저 에이아이 내용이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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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돈만 바라는 저 기계를 가지고 있는 저 자본가들, 옛날엔 자본가였고 요즘에는 제작사 연합, 쟤들은 글쓰기가 무엇인지, 작가가 무슨 일을 하는지, 인간의 상상력이 가진 역할이 뭔지 전혀 모른다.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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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식한 것들 기계한테 방직을 하면 되나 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번에 이제 파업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에이아이를 이용한 작품들은 명백한 표절이다. 이거는 불타오를 수 있는 주제인데 거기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저 작가협회가 왜냐? 에이아이를 이용한 대본 작성 명백한 표절인데 에이아이가 가져오는 학습이라는 거는 누군가가 쓴 것에서 가져온 거야. 누군가가. 근데 누군가가 누구야? 우리들의 집합 아니야. 그 집합의 대표가 우리야. 작가협회 우린데, 야 거기서 쓴 것에서 가져와서 쓰면서, 물론 에이아이의 특징이 있죠. 옛날에 얘기했지만 에이아이는 결론을 얘기하는데 인간은 역추적이 안 돼요. 옛날에 말씀드렸잖아요. 옛날에 에이아이 원리할 때 어떤 거에서 에이아이가 결론을 주는데 이 결론이 왜인지를 잘 몰라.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인공지능 만약에 자율주행이 되면 자율주행이 갑자기 사람이 앞에 등장을 했는데 가속 페달을 자율주행에 밟어. 그게 더 안전하대. 하지만 이유를 모르는 거죠. 사람이 등장을 했으면 인간 같으면 속도를 멈춰야 되는데 얘는 가속을 올린단 말이야. 그런 이유를 인간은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역추적하는 건 너무 어렵죠. 경우의 수가 너무 많으니까. 이것처럼 에이아이가 뭔가 선택을 주지만 그거는 결국에 누군가가 쓴 거에서 가져온 거다. 어딘가에서 학습해온 거다. 누가 누구 마음대로 자신들의 작품, 이 인간들의 모임의 작품을 학습해서 이득을 니네들이 취하냐. 내가 만든 걸 학습해서 이익을 니들이 취하는 게 말이 되냐. 이건 표절이다라고 주장을 했죠. 어떻습니까? 표절입니까? <laughs> 이거 모르겠. 특정 작가의 그림체, 어, 제가 넣었어요. 예를 들면은 저희 젤리툰을 위해서 슈카월드 젤리툰에서 그림을 쓰려고 그랬는데 우연찮게 이런 게 나왔어. 누구 거 베끼려고 한 건 아닌데 <laughs> 우연찮게. 어우, 야, 비슷한데 내가 한 건 아니야. 그냥 에이아이가 줬어. 표절입니까? 똑같지도 않은데 약간 약간 애매하게 나왔어요. 요렇게. <laughs> 야, 이렇게 표절이냐? 표절이냐 했을 때 좀 애매하다는 거죠. 하여튼 이런 모든 논란 끝에 오월 이일 날 지금 현재 총파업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전역 작가 이만 명 가까이 총파업에 나섰고요. 뭐 에스엔엘, 기묘한 이야기, 인기 콘텐츠들이 지금 제작이 중단이 돼 있다고 하고, 할리우드 배우들도 사람에 따라서 지지 입장을 얘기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작진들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작가들의 요구를 거부한 걸 보고 나는 그것이 인류에 대한 모욕으로 받아들여졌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지금 와서 보면 지난 이십 년간은 사실 이런 기계가 아까 뭐 방직 공장도 나오지만 뭐 우리 요즘에 이런 게 끼끼끼끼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에이아이 시대나 기계 시대가 오면 우리는 불과 얼마 전까지 이런 기계가 인간을 대체할 줄 알았거든요. 노동에서 인간을 대체할 줄 알았어. 저부터 뭐, 뭐 택배 같은 거 뭐 이렇게 기계가 해주고 이런 거에 대체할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생각에서 대체하고 있어. 화이트 칼라에서 대체하죠. 이거는 예상 못했네. <laughs> 이거는 와, 이건, 이건 이런 게 기계가 인간을 대체할 줄 알았더니 아니라 머리에서부터 창의력 이런 거에서부터 먼저 대체가 됐고, 그래서 저는 진짜로 물류 상하차 이런 게 대체될 줄 알았어요. 제일 먼저. 근데 안 되죠. 저 옛날 물류 상하차 광고할 때 그 가서 여쭤봤습니다. 물류 상하차. 그랬더니 안 된대. <laughs> 야, 이거 기계로 안 된대. 이게 얼마나 복잡한 건지 아냐면서 안 된대. 이게 안 되고 도배, 용접, 타일, 배관 다 안 되죠. 예, 진짜 가서 물어봤어요. 그 물류센터 그 담당하시는 분한테. 그때 안 된다. 상하차가 기계로 십 년 내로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laughs> 그래서 이게, 이게 힘들대요. 분류별로 하고 무게별로 하고 조심할 거 조심하고 하는 게 힘들어서 이, 오히려 이거는 안 되고 더 어려워 보이는 뭐 소설, 영화 뭐 이런 거는 일 분 만에 되는. 그래서 아직도 이 한참 해야 됩니다. 물론 기계 약간 도안은 주지. 현재 도안을 주는데 백 퍼센트 기계화되는 게 아직까지 힘들다고 할 수 있고요. 자, 사람들의 이렇게 요구가 있으니까 얼마 전에 항상 이렇게 시끄러운 떡밥이 있으면은 관심을 피할 수가 없죠. 조회수가 있으면은 나타나는 그 남자 일론 머스크가 에이아이 연구 개발을 일시 중지할 것을 요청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laughs> 어, 참고로 챗지피티 만들어서 자기가 만들었죠. 근데 거기서 쫓겨났죠. 이렇게 <laughs> 쫓겨났죠. 쫓겨났다기보단 더럽다고 안 했죠. 근데 그게 지금 세상을 쓸고 있으니까 어, 이 자식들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래서 머스크와 워즈니악을 포함한 천팔백 명 이상의 서명자들이 지피티 포보다 강력한 시스템 개발을 육 개월 이상 멈춰라. 에이아이 연구 개발 멈춰라. 왜 멈추냐? 개발 프로토콜이 필요하다. 안전한 프로토콜을 공동으로 개발해야 된다. 에이아이 윤리, 에이아이 안전 뭐 이런 거를 먼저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건 하지 말고 이건 하고 누구 건 베끼고 누구 건 안 베끼고 뭐는 표절이고 뭐는 어떻고 저작권에서부터 인류의 안전까지 모든 걸 공동으로 프로토콜을 만들어야지. 그런 것도 없이 막 개발하는 거 아니냐. 육 개월 멈춰라. 지금 피해 발생하잖아. 이런 발생하는 피해를 그 에이아이 개발사들이 무시할 수 있냐? 잘못하면 손해배상 너희한테 할 수도 있다. 그거 무시하는 게 너희들이 가진 특권이 아니야. 아닐 수 있어. 잠깐 멈추고 다시 생각해보자. 라고 자기가 빠졌다고 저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자기가 씨이오였으면은 <laughs> 안 그랬을 텐데. 하여튼 에이아이 개발 중단 서명운동도 하고 있고, 근데 저렇게 하면서 아 그래? 아, 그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동시에 뜨는 뉴스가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가 인간 두뇌에 칩을 심는 승인을 에프디에이에서 받았다. <laughs> 잠깐만. 에이아이는 위험하다고 개발을 멈추려더니 인간 두뇌에 칩을 심는 거는 이거보다 조금 더 위험해 보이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거 누가 보더라도 에이아이 개발을 뭐 위험해서 프로토콜 만들라고 멈추자면서 자기들 인간 머리에 칩을 심으면 이거는 인간 머리에 에이아이를 그냥 박는 건데 뭐가 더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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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게 더 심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잠깐 했거든요. 아니 미루재매 육 개월. 근데 여기다 박으면 어떡해? 그랬더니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짧은 식견을 가지고 방송하지 마라. 어? 어? 자꾸 애송이 소리 듣는 거야. 짧은 식견으로 하면 안 돼. 나는 뉴럴링크는 에이아이에 맞서 싸우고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육 개월을 멈추라고 한 거는 이런 거 이렇게 만들 때까지, 이런 게 만들어질 때까지 기다리란 거야. 농담이 아닙니다. 실제로 얘기한 거예요. Neuralink is the only way to survive and compete with 에이아이. 그러니까 나는 맞서 싸우고 이걸, 이걸 박아야 우리가 싸울 수 있지. 너 걔하고 그 시나리오 대결하면 이길 수 있어? 못 이기잖아. 걔는 오스카상 타는데 너는 유튜브 하고 있잖아. 안 된단 말이야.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만들 때까지 이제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실제 얘기한 거예요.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인류는 인간과 기계의 융합을 수용해야 된다. <laughs> 꼽아야 된다는 거죠. 이거 꼽지 않으면 져. 져. 이길 수 있어? 너 바둑 에이아이하고 이길 수 있어? 시나리오 써서 이길 수 있어? 그림 그려서 이길 수 있나? 웹툰 그려서 이길 수 있나? 못 이기지. 작곡, 작사 다 안 될걸 이제? 그러면 인간은 기계를 이기려고 하지 말고 join them. 합류해야 된다. <laughs> 이렇게 어, 뭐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실제입니다. 실제 이런 소리를 했고, 물론 농담인지 진담인지 뭐 헷갈리긴 하지만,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는 뇌와 컴퓨터를 손쉽게 연결할 수 있다. 이로써 인간은 에이아이와 공생할 수 있게 될 거다. 내가 만드는 거는 인류를 파괴하는 게 아니고 쟤네가 만드는 에이아이는 위험한 거니까 잠깐 멈추고 있으라는 거죠. 그동안 나는 더 발전을 해야 되고, 오, 인간은 에이아이와 그래서 공생은 할 수 있을 거다라는 말을 하면서 지금 심고 있죠. <laughs> 지금 머리에 심고 있어요. 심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야, 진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는데 뭐가 맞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너도 나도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여러분들은 뭐 이런 건 관심이 없고 더 관심 있는 거는 덕분에 엔비디아 주가가 역대 최고가를 돌파했죠. 플러스 이십사 퍼센트. 제 뒤에 있는 직원이 <laughs> 하더라고요. 뭐야? 했더니 오, 엔비디아 이러면서 이걸 했는데, 야, 이거 점프했습니다. 이 정도 되는 기업이 이십사 퍼센트로 점프하는 거는 보기 힘들어요. 페이스북이 이십사 퍼센트로 하락하는 건 봤거든? 근데 이거 점프는 보기 힘든데, 엔비디아 주가가 저런 게 이제 퍼지니까, 저런 게 퍼지고 점점점 사람들이 저 생성형 에이아이를 만들려면 얼마나 많은 서버가 필요할 거야. 얼마나 많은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고. 그러니까 지금 점프를 했는데, 또 에이아이는 대부분 엔비디아의 플랫폼을 위주로 만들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엄청난 점프를 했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엔비디아 주가는 관심이 없지만 칠만 전자에는 관심이 있죠. 오랜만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Welcome to 칠만, Welcome to 칠만. 거의 일 년 한 이 개월, 일 년 몇 개월 만에 Welcome to 칠만에 도달을 했고, 곧 십만, 곧 십만, 아, 팔만, 구만 곧 간다. 오늘이 제일 싸다. 오늘이. 이렇게 얘기하고 산 다음에 그 물리신 다음에 좀 뭐라 하면 안 됩니다. 하여튼 할인 중입니다. 하여튼 여기에 비하면 십만 할 때에 비하면 지금 삼십 퍼센트 아직도 할인 세일 중이죠. 한때 오십 퍼센트 할인했지만 지금 이제 삼십 퍼센트 할인 세일 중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게 이어지고 있습니다.